아, 마지막 곡이네요. 이제 나발게요. 아유, 안녕히 가십시오. 아유, 저도 이거 하면은 이제 끝이네요. 이거 이기면 끝. 아, 급 졸업곡 왔는데 너무 너무 급발진했어. 아크셔 리듬이네. あれは結構楽しい譜面じゃないですかね。あっちゃぶい。 워터님 근무 열심히 하시고요. 아이고, 저도 이거 하고 얼른 밥 먹으러 갈래요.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. 어허. 안돼. 이겼어.
成績発表。
3다수에 있는 거 진짜 많이 했어요. 아, 저는 태고 10, 11부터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됐다. 다 됐다. 좋아. 좋아. 스샷을 찍읍시다. 아, 끝났다. 자, 일단은 스샷을 찍어놓고요. 아, 이거 하려고 오늘 6시 전에 아, 빨리 집에 와야지, 빨리 집에 와야지 했는데. 우와. 이번에도 저 위에 뭐냐? 이번에도 쓰레 뭐냐 저거?
어디 보자. 흑우행 확정. 확정. 나하 근데 곧 나바인가요? 아, 네, 맞습니다. 오늘 이거 끝내려고 했던 거거든요. 야, 일단 왔다나終わりましたね. 이게 어제 못했거든요.
新しい挨拶。
残り1日30分切りましたね。は？あれ？これ明日まででしたっけ？あ、そう。 아니, 내일까지였어? 세상에. あ、そう。これ今日までじゃなかったの？ 이야. 일단 206번째 흑우입니다. 아, 뭐야, 이거 오늘까지인 줄 알고, 어씨, 아, 이런. 아이, 뭐한거야, 이 흑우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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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일까지야? 내일까지야. 아, 진짜 어이없네. <laughs> もう今日終わるかと思ったんですけどね。何やってる？いや、もう一応とにかく206番、206人目の999となりました。